고등학생이던 그때 교복을 입고 올림픽 이야기를 나누며 걷던 그 여름, 올림픽은 우리에게 너무나도 멀게 느껴졌습니다. 티비 속에서 뛰는 선수들을 보며 우와, 대박이다. 그렇게 말하며 웃던 게 그저 여름방학의 한 장면일 뿐이었죠. 올림픽은 늘 텔레비전 속 이야기였고 전북은 그냥 우리가 사는 동네였습니다. 하지만 마음 한켠엔 언젠가 우리 동네에서도 올림픽이 열리면 좋겠다 하는 막연한 바람이 자라고 있었습니다. 그땐 몰랐습니다. 그 평범했던 하루하루가 오래도록 마음속에 남을 줄은요. 오랜만이라는 말조차 어색하게 느껴질 만큼 우리는 여전히 그 시절 그 모습이었습니다. 시간은 흘렀지만 마음은 달라지지 않았다는 걸 조용한 웃음 속에서 다시 한번 느낄 수 있었습니다. 오랜 시간이 흘렀지만 마주 앉는 순간 모든 것이 어제처럼 느껴졌습니다. 낯설 줄 알았던 웃음도 어색할 줄 알았던 대화도 시원한 얼음처럼 금세 녹아내렸고 흔들리는 유리컵 너머로 그 시절의 우리 모습이 다시 여름날 안에 머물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는 어른이 되었습니다. 그 여름날의 꿈은 여전히 가슴 한켠에 머물러 있었죠. 그러던 어느 날 전북이 올림픽을 유치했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마치 오래된 약속이 드디어 현실이 된 것만 같았습니다. 서로가 믿기지 않았습니다. 마음속 깊이 간직해온 그 작은 꿈이 이제 눈앞에서 진짜 현실로 펼쳐지고 있었으니까요. 그리고 그때 텐이 조용히 우리 앞에 나타났습니다. 말없이 미소 지은 채 막대기로 무언가를 가리켰죠. 한옥마을에선 여전히 전통이 살아있고 케이티엑스는 전북을 더 빠르게 연결해주며 콘텐츠기업지원센터에선 미래의 K콘텐츠가 자라고 있었습니다. 창작자들이 모여 내일을 향한 상상을 키워가고 있었죠. 잼버리 축제도 성공적으로 치러냈고 전북을 잇는 케이티엑스도 연결되며 전북은 더 가까워졌습니다. 도시 곳곳에는 편리한 인프라가 완성되어 있었고 이제 전북은 K컬처의 중심지로 도약하며 세계 무대를 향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미래의 올림픽 무대는 고요한 한옥의 따스한 품에 안겨 있습니다. 기와와 나무, 햇살과 바람이 함께 숨쉬는 이곳은 전통의 아름다움과 첨단 기술이 어우러진 공간. 선수와 관중 모두에게 잊지 못할 순간을 선물합니다.
평화로운 한옥의 분위기 속에서 양궁 선수들의 활시위가 천천히 담겨집니다. 조용한 바람 사이로 정성 어린 집중과 마음의 평화가 흐르고 그 안엔 미래를 향한 힘찬 도전이 함께 깃들어 있습니다. 경기와 경기 사이 선수들은 한식 만들기 체험에 참여합니다. 바삭하게 절여진 배추를 정성껏 다듬고 매콤한 양념을 조심스레 버무리며 서로의 손끝에 담긴 정성을 느껴봅니다. 이 작은 체험 안에도 한국의 따뜻한 마음이 담겨 있습니다. 시상식이 다가오면 선수 한 명 한 명에게 고운 한복이 정성스레 전해집니다. 선수들은 전통의 아름다움을 잇고 곱게 차려입은 모습으로 천천히 무대 위에 섭니다. 그 순간 한복의 선과 색이 그들의 노력과 빛나는 순간을 더욱 아름답게 감쌉니다. 햇살이 따스하게 비추는 올림픽 경기장 입구. 두 사람은 말없이 손을 꼭 잡고 함께 걸어갑니다. 그날을 기다리는 우리 이천삼십육 전북. 그때 여고생이 꾸었던 꿈, 이제 현실로. 그때의 여고생은 그저 상상만 했습니다. 하지만 이제 우리는 그 상상 속 풍경 안으로 진짜 들어가려 합니다. 전북 올림픽에서 빛나다.